자, 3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자, 중요하게 우리가 알아놔야 되는 부분은요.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홀수죠. 그리고 14와 서로소인 자연수다. 이걸 좀 알아두십시오. 그리고 공집합이 아니라고 문제에서 준 부분도 알아두시고, 여기서 그럼 조건을 한번 볼까요? X라는 원소가 숫자가 A의 원소이면, X의 원소이면 A의 원소이다. 그럼 일단 A에서 데리고 와야 된다는 소리입니다. X는. 맞죠? 그 다음에 B의 원소이면 X에는 안 들어간다. 자, B의 조건이 뭐죠? 14와 서로 소인데요. 14는 누구와 누구로 이루어져 있나요? 2 곱하기 7로 이루어져 있어요. 맞아요? 그러면 B에 속한다라는 것은 2와 7과 서로 소라는 얘기고, 그죠? 그런 아이들이 안 들어간다는 것은 X라는 이 large X는 2의 배수이거나 7의 배수가 돼야 되겠죠. 반대로. 됐나요? 자, 그런데 이 X라는 집합은요, A에서 데리고 와야 돼요. 근데 A는 홀수만 있다고 했고요. 얘는 불가해요. 맞나요? 그래서 7의 배수여야 되네요. 7의 배수인데 7 곱하기 1, 7 가능한데 7 곱하기 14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누가 돼요? 7, 3, 21. 그 다음 7, 5, 35. 7, 7에 49. 이런 아이들이 된다. 맞나요? 63 되겠고요. 11 곱하니까 77 되겠고요. 네, 여기다 14를 또 더하면 얼마까지 가능한 거죠? 91까지 가능합니다. 이해되셨죠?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X들은 이런 아이들로 이루어진 집합이에요. 그럼 여기에 얘네 두 개만 들어가도 되고 세 개 들어가도 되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이 원소들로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니까 2의 7승이고요. 그런데 공집합은 아니라고 했죠? 그래서 한 가지를 빼셔야 됩니다. 답은 127. 빨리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.